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헬로 이엔의 이에입니다. 계속 한번 내가 했는데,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호박이에요. 호박이에요.
네, 호박님이 일단 제가 뭐 할 거냐면요. 몰랑이 상극 3편! 네, 제목이 뭐냐면요. 클로버의 하교생활입니다. 와! 네, 그래서 호박님이 이거 들어주는 거랑 여기 셋째랑 넷째랑 다섯째 역할을 맡았고요. 저는 첫째, 둘째, 막내를 맡았습니다. 이름들 다들 아시죠? 이름은 모르는 분을 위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클로버, 승희, 다미, 얘는 딸이, 그리고 얘는 방울이, 마지막 명은 나나입니다. 나아졌죠? 아, 맞다. 그리고 다미 휴대폰 있는데. 이거 다미 거. 내 거는. 네, 이렇게 됐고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호박님이 이거 들어주는 역할이랑 하는 역할을 해줄 겁니다. 네, 맡아주시죠. 자, 그럼 시작합니다. 집에 있는 중. 얘들아, 안녕하세요.
다녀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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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clears throat> 그건 그렇고 얘들아, 공놀이 할 사람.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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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나, 나, 나.
나, 나도. <clears throat> 다 하자 그냥. 자, 먼저 나의 순대로 서. 자, 그러면 시작한다. 자, 승희야, 언니. 자, 다음 딸이한테 줘. 딸이야.
어?
받아.
어?
자, 다음 방울이한테 줘.
어. 야, 안 보여? 알았어. 촉.
다음 방울이는 나나한테 주고.
촉.
다음 나나는 다미.
촉.
난나 언니 너무 쬐잖아.
아, 왜 떼, 이게.
언니 아프다.
잘 물러간다.
<clears throat> 아, 몇 시지?
몇 시야?
아니,
몇 시냐면, 6시 30분. 4시 반.
그러네. 4시 반이나 언니는 이마 바이올린 학원 가야 돼서 쏘리.
뭐? 안 돼.
언니 금방 올 거야. 한 시간 후에 봐.
알았어. 응.
클로버는 바이올린 학원을 갔다 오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래, 클로버 언니 이제. 자, 그러면 저번에 연습한 데까지 해보자. 네, 좋아요.
뚜,
아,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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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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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역시 잘했어. 역시 클로버라니까. 자, 이번에 다른 부분을 해볼 거예요. 잠깐만요. 자, 이번에 이 부분 할 거란다. 띵가 띵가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할 수 있겠지? 네! 여러분들 다른 거 있음, 다른 그 말이 나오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다 못 외워가지고. 띵가나 띵가다 띵가라나나나 나나라나라나나 나나라나나나 띵가랄라라. 아, 역시 잘했어. 역시 클로버는 최고야. 감사합니다. 아, 맞다. 그건 그렇고 내일이 콩쿠르잖아. 아, 네. 이거 내일까지 연습해와. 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 그래. 클로버는 집에 오고. 얘들아, 언니였어.
아니!
스탑! 아, 배고파. 야, 얘들아, 뭐 먹을 거 없냐?
없어.
나도 몰라.
진짜 없어?
모른다니까.
아휴, 학교 도시락이나 먹어야겠다. 밥 먹을 사람.
아.
딸이밖에 없니?
응.
아, 그래, 알았어. 딸이 일로 와. 잠깐만 기다려.
알았어.
자, 여기 있는 거 다 먹어도 돼. <clears throat>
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다 먹었다. 언니, 여기.
쓰레기통에서 아니, 아니야. <clears throat>
뭐라고? 내가 알았어. 한번 해볼게. 쓰레기통. 턱. 척척척척척.
말을 잘못 들은 딸이가 쓰레기통에 버렸다고 한다. 아, 다 먹었다. 어? 딸이야!
어, 왜?
있잖아, 너 그 도시락통은 어디다 놨어?
어? 언니가 쓰레기통이라고 해가지고 쓰레기통에 내가 버려버렸네?
뭐시라고라?
쓰레기통!
야!
아!
야, 그걸 누가 쓰레기통에 버리라고 했어! 언니가, 그러니까, 언니가, 설거지통에 놓으라고 한 말인데, 네가 계속 못 들어가지고, 나오는 중.
언니가 너무 우겨우겨 먹었자! 아, 언니가, 언니 때문이야! 아, 언니 때문이야!
몇 시간 후. 그치, 아, 힘들어.
아, 나도.
그러니까 누가 쓰레기통에 버리래!
아니, 언니가 너무 우겨우겨 먹었자! 그래가지고 내가 못 들었던 거잖아! 마! 마!
앞으로 밥 없어!
괜찮아, 엄마한테 말하면 돼. 미로.
그래, 메롱이다! 엄마가 집에 옴. 그리고 승희가, 여러분들, 승희가 엄마 역할을 맡습니다. 아휴, 얘들아, 엄마 왔다.
엄마, 다녀오셨어요.
응, 그래, 딸이야. 응, 근데 언니들은? 언니랑 동생들은?
어? 여기 있어. 안 보여.
아, 그래? 모처럼 맛있는 거, 아휴, 모처럼 뭐 맛있는 거 살까 했는데.
어, 진짜? 그럼 나만 먹을 수 있는 거야?
응?
나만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그리고 클로버 언니는 불러봐.
아, 싫어.
아, 왜? 너 셋째잖아.
왜냐면, 싸웠어.
뭐랑?
아니, 아니, 언니가 너무 우격우격 먹어가지고 쓰레기통에다가 설거지통이라는 것을 내가 쓰레기통에다가 버려버렸거든.
왜? 응. 응.
근데 언니가 막 짜증내는 거야.
그거 쓰레기통에 버려도 되는 건데. 그거 몇 년 전에 지나가서 엄마 채 도리스락 찾아갔는데.
아니, 그러니까 왜 짜증을 부린다는 거지, 엄마.
어쨌든 클로버 좀 불러봐.
알아서. 언니! 첫째 언니! 아, 첫째 언니! 안 오는데?
아니야. 그리고 얘 지금은, 충이는 지금 둘째 역할입니다. 딸이야, 왜 그래?
아니, 둘째 언니 말고 첫째 언니.
첫째 언니? 클로버 언니?
어.
클로버 언니 지금 자는데.
언니가 좀 깨워.
언니 지금 밤 10시라서 자는 중인데.
그럼 월요일에 같이 깨워볼까?
언니 한 번 자면 안 일어나잖아.
아, 한 번.
아침같이.
아니, 엄마가 말이 있대.
그래 한번 네가 깨봐 언니 잘게.
언니!
아, 시끄러워. 그때 다미가 오르. 아, 다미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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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잠깐 쉬. 아, 무슨 일이야. 자는 중인데.
아니요. 아니, 엄마가 불렀다고, 엄마가.
아, 엄마 왜? 아니, 클로버야. 아니, 왜? 아니, 너 딸이랑 싸웠다며. 어. 왜 싸웠니? 아까 딸이가 막,
아니, 내가 아까 전에 말했잖아.
그건 그렇지, 참. 근데 그 도시락도 뭐라도 되잖니? 아, 왜? 그거 나한테 제일 소중한 거란 말이야. 어머나, 그건 엄마가 몇 년만 쓰고 버린다고 했잖니. 딸이는 아주 잘 들었구먼.
맞아, 언니. 언니가 귀가 먹은 거야.
야, 뭐라고?
이히. 매우.
야! 아유, 도대체 왜 불렀는데, 근데. 아참, 이 도시락통 가자. 아, 아짜병! <clears throat> 그리고 아침이 되자.
아침이 밝았습니다.
얘들아, 엄마 나간다. 다녀오세요.
안녕하세요.
가고. 얘들아, 빨리 일어나.
알았어!
웬일이래?
내가 요즘 잠이 별로 없어. 자, 내가 언니랑 동생 깨울게.
그래, 언니.
일어나!
싫어. 일어나. 싫어. 아, 그러면 첫째 언니한테 깨워달라고 해야 되겠다. 언니!
징징징징!
언니!
찌지징!
언니!
찌지징!
언니!
징징징!
언니!
아, 왜?
동생이 좀 깨워줘. 언니.
너 그런 것도 못하냐?
아니, 안 일어난단 말이야!
얘들아, 일어나. 아침밥 없는 줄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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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끝이지.
오, 언니, 짱! 대박인.
근데 다시 3등. 다미 빼고, 다미 빼고, 다미 빼고. 다미 빼고 3등. 징징징 징.
아, 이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아이고, 정말 니네들 못 말려. 이 소리에만 깨다니. 에휴.
언니가 너무 시끄럽게 해서 그래. 언니,
무엇이라고라 파샤.
아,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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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자, 밥 먹어.
알았어. 밥 줘.
밥 줬잖니.
어딨어?
여기 있잖아.
어, 그래? 암냠냠냠냠냠냠냠.
야, 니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 얘들아, 다 먹어. 너 혼자 빼고.
아, 진짜 던져버리면 어떡해, 날.
얘들아, 밥 먹자. 자, 그리고 언니 학교 갔다 올게. 안녕.
알았어.
아참, 니네들도 빨리 학원, 학교랑 유치원 가.
알았어.
아, 맞다. 그리고
아, 언니 잔소리 대마왕.
응. 또 날라보내줄까?
아니?
딸이랑 방울이랑 나나랑 다미는 네가 유치원 데려다줘. 어차피 같은 유치원이잖아.
뭐라고 다시?
얘네 니네 네가 방울이랑 나나랑 다미 좀 유치원에 데려보내라고. 니 어차피 같은 유치원 다니잖아.
알았어. 자, 가자.
가자.
알았어.
네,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주세요.
그리고 알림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